안녕하세요, 민트초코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수제 액괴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일단은 요거는 금색 액괴예요. 방금 만든 거예요. 방금 만든 거는 요거는 늘 통이 없어가지고 친구나 이렇게 누구 주려고요. 여기 통이 있긴 한데 얘랑 여기랑 얘랑 똑같은 게 여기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똑같은 걸 이렇게 좀 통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일단은 요거부터 소개할게요. 액괴가 좀 많아요. 적은데 많아요. 이거는 요거는 그냥 그냥 이렇게 어, 이게 좀 좋아요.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이렇게 안 묻어요. 이렇게 좋은 것도 있고, 그리고 요거는 고체 형광펜으로 만든 건데 공기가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, 뭔가 수수깡처럼 수수깡 그런 재질같이 그런 것처럼 됐어요. 근데 이게 느낌 되게 좋아요. 부드럽고 여기 있는 거 거의 다 제가 올린 것 같아요. 뭐 요거는 음 요거는 그냥 뭐 만능 점토라고 해야 되나? 네, 이렇게 있고, 요거는 그 뭐냐 칼라 괴물 있잖아요. 요걸로 만든 거예요. 요거는 유튜브에 올렸어요. 이거 랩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랩 같은 거 한 번 더.
이렇게 하면 엄청 투명하죠. 이거 거의 다 제 출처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아이스 마카롱님 출처예요. 요거는 그냥 점토예요. 느낌이 정말 좋아요. 약간 굳은 것 같네. 요거 약간 좀 굳은 것 같아요. 고 요건 지금 하얀색인데 되게 이쁘게, 이쁘죠? 하얀색. 이거 약간 보라색이 섞여가지고 약간 보랏빛이 나는데 그래도 이쁜 것 같아요. 이거는 티티클레이로 만들었어요. 이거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저번에 소개한 것 같은데 금색 액계예요. 금색이에요, 금색. 금색인데 약간 좀 이상한 색으로 보이네요. 약간 카키빛 나는 갈색처럼 보이네요. 그리고 요거는 맨 처음에 만들었던 액괴예요. 이것도 이걸로 만들었어요. 이거는 올린 것 같아요. 이거 만들기는 올린 것 같아요. 이게 이거예요. 이게 이거예요. 시끄러운 고양이 파스텔이고요. 이거는 어, 위에 부분이 약간 굳었는데 밑에 부분은 안 굳었네요. 정말 윤기가 그냥 잘잘 흐르네요.
이거는 정말 진짜 진짜 봉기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. 완전 그냥 완전 푸딩이야, 푸딩, 푸딩. 그냥 완전 푸딩이에요, 이거 완전. 있고 여기는 투명 액괴. 이렇게 여기 알맹이가 들어가. 이건 아이폼으로 만들었어요. 여기 있는 것들은 거의 다 아이폼으로 만든 것 같아요. 거의 다가 아니지, 다지 다. 이거는 아까 말했던 요거 고체형광 펜으로 만든 거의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제가 통이 좀 아깝다고 했잖아요. 근데 얘는 너무 좋아가지고 누구 주기가 좀 아깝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점토 같은 거는 이쪽에다 넣고 액괴 이렇게 막 투명색인 거는 이쪽에다 넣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? 막 점토 같기도 하고 액괴 같기도 해가지고 나눴어요. 그 요거 둘 다 똑같아 보이는데 다르거든요? 만든 방법이 달라요. 얘는 그냥 물로 만든 것 같고 얘는 아이폼 물로 만든 것 같아요. 그냥 잘 되고요. 요거는 어? 풀덩어리 약간 이상해졌어, 뭔가 느낌이. 약간 이거 약간 물기, 기름기 같은 게 약간씩 묻어요. 근데 느낌은 정말 부드러워요. 요거는 마지막으로 요거는 미세한 펄이 들어가 있는 하얀색이거든요. 어, 요 금색 만들기는 그냥 물로 했는데, 물로 이렇게 섞어서 했는데 얘는 아이폰 물, 물에 넣은 거예요. 방금 만든 거예요, 이거. 이거 찍어서 올렸거든요.
여기까지 민트초코였습니다. 안녕.